안녕하세요. 저는 어성초 영농조합법인의 서두석입니다. 제가 어중리를 좀 하다가 몸이 좀 안 좋아서 어성초 자체를 대전에서 알고 물어보니까 괜찮더라고. 그래서 거기서 제품을 사다 먹고 장이 위가 좀 안 좋아서 술을 너무나 많이 먹어가지고 그게 좋아져서 시작하게 된 동기가 그렇게 된 거예요. 여기에 있는 제품들이 유기농으로 받았을 때 해놓은 제품들이에요. 전부 다 유기가공식품 인증을 받았습니다. 어성초를 시작할 때 발효식품으로 만들어야 되지 않겠느냐. 그래서 발효식품을 한 지가 한 오십 년 됩니다. 사 톤짜리 축출기가 있어요. 거기서 빼서 보통 이십 년, 삼십 년, 오십 년짜리를 혼합해서 나오고 있어요. 내가 다른 환들을 먹어보니까 코팅을 해놓으니까 분해가 잘 안 돼요. 그래서 제가 만든 환은 물 위에 뜹니다. 물을 먹게 되면은 이 젖어보면 분해가 바로 되어버려요. 위에 부담을 안 주고 장에 부담을 안 주기 위해서 환을 개발하게 된 거고요. 전부 다 특허 제품입니다. 저는 제가 무농약으로 한 것이 철칙입니다. 논두렁을 다녀보니까 농약을 풀 죽인 농약을 해놓은 건 논두렁에 바글바글 다 실어져 버리더라고요. 아, 이래서는 안 되겠다. 여기 들어왔을 때부터 저는 어성초 밭에는 농약을 하지 않았습니다. 어성초를 많이 찾아주십시오.